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 누구라도 그대가 되어.
당신의 빈자리. 홍영수. 냉기를 머금은 침대 하나, 하얀 시트 위에 적막함이 누워있다. 깊게 파인 육순의 자국 위에 귀를 기울이니 떠나지 못한 당신의 심장소리 여전히 들려오는 듯 창문 틈새로 바람을 안고 들어온 차가운 체온이 침대 위에 눕는다. 온기 없는 온기가 따스하다. 숨소리 잃은 베개를 당겨 안으니 한숨에 실린 베갯잇이 긴 한숨을 짓고 메말랐던 눈물 자국이 촉촉한 눈물을 흘린다. 한 생이 저물어가는 깊이를 알지 못하고 이제야 당신의 고단했던 삶의 한 자락을 휘감으니 따뜻한 그림자로 가만히 다가와 타오르는 그리움에 내 가슴을 감싸준다. 당신은 알고 있을까? 움푹 들어간 베개 속의 허전함, 아직도 세탁하지 않은 침대보에 스며든 고단한 숨소리를 곁에 없어 더 사랑하게 되는 이 절절한 모순 앞에 나의 가슴에서 잊혀지는 것에 대한 상실감과 당신의 기억에서 내가 지워지는 두려움을 꽉 찬 공허의 그리움으로 동쌀 잡히는 새벽녘까지 당신으로 하얗게 지새운 밤이다.